핑크색 방에 핑크 옷에 깨자마자 머리를 막.
정신병자죠.
과거 방탄소년단 진을 두고 얘기를 했던 배구 쌍둥이의 발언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유퀴즈에 나왔을 때도 서로 차단하면서 사이가 안 좋은 모습을 확실히 알 수 있었다. 노는 언니에서도 서로에게 디스를 하는 장면이 나왔는데 궁금하시면 이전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심지어 서로의 감정에 대해서 얘기하는 프로그램에 나와서도 이다영은 언니 때문에 자기 이미지가 안 좋아졌다고 얘기를 한다. 그러자 바로 너의 이미지가 원래 안 좋았다고 하자 같은 가족인데 자기 생각만 하냐고 받아친다. 황당한 이재영은 가족이어도 나도 너를 봤을 때 그렇게 느끼는데 다른 사람들은 오죽하겠냐는 식으로 얘기를 하자 이다영은 자신은 열심히 한다고 한다. 이재영은 다른 사람이 너를 봤을 때는 아니었잖아. 너를 한번 돌아봐봐라고 얘기를 하자 이다영은 눈물을 흘리면서 대화는 마무리된다. 서로에게 한 방을 먹이는 것을 좋아하는 쌍둥이는 선을 넘기도 했다.
그러면 이 경기를 저기 진이 봤다라고 생각하고 하트.
진이 봤다. 아 진짜 뭔 소리야? 아, 정말요? <laughs> 봤으면 좋겠다.
한마디 하실래요?
사랑해요.
이다영은 임영웅과 방탄소년단 진을 좋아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당시 이다영은 엄마랑 미스터 트롯을 보다가 임영웅한테 빠졌고 임영웅과 연락 자주 하고 싶다고 얘기를 했다. 이에 따로 인스타로 연락하냐고 물었는데 이다영은 이미 디엠을 보냈다고 했다. 그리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인스타 스토리에 여러 번 방탄소년단 진의 사진을 올리면서 좋다고 표시를 했다. 한 인터뷰에서 이다영이 어떻게든 자기와 진을 엮으려고 진도 핑크색을 좋아한다고 얘기를 한다.
네. 아 근데 네. 제가 찾아보니까 그 진 씨도 핑크 색깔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저 막 꿈도 꿔요.
비슷한데? 어, 막 꿈이 나요?
문제는 방탄소년단을 언급한 내용에서 이다영은 자신은 서방님이 없다고 하자 이재영은 이다영의 서방이 진이라고 얘기를 한다.
이제 서방님이 없, 없어가지고.
있잖아, 진, 진.
당시 서방님이 없다고 했지만 이다영은 이미 유부녀였고 남자친구가 있었는데도 그냥 이재영은 그걸 알면서 디스하기 위해서 진을 이용한 것이었다. 더 황당한 것은 이다영이 부르면 와야 한다며 올 수도 있으니까 영상편지를 보내라고 부추긴다.
그래, 올 수 있다니까. 빨리 해봐.
어.
그래요?
그렇지.
어, 괜찮다. 괜찮아.
한번 보고 싶어요.
계약체육관 와달라고.
어.
계양체육관 한번 와주세요.
애초에 유부녀인데 진을 서방이라고 하면서 그냥 디스 소재로 이용하려고 한 것부터가 선을 넘었다고 보여지며 평상시에 얼마나 다른 사람들을 깔봤는지 알 수 있는 행동으로 보인다.
몇 분 정도?
어, 그, 그거 몇 분이라고 하기에는 그냥 많이 와.
본인이 꼬리치고 다니면서 다 자신과 엮으려고 하는 모습 대단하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